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이루어 가시는 크신 구원의 역사, 그 은총의 신비 가운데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그럼에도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 그럼에도 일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풍요의 시대가 끝나면 빈곤의 시대가 도래합니다. 바로가 꾼 꿈처럼 7년의 풍년이 끝나면 7년의 흉년이 들기 마련입니다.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역사의 수레바퀴와 같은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문제는 사람이지요. 사람은 변합니다. 상황과 처지가 바뀌면 어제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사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애굽의 정치 지형이 바뀐 거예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잡았습니다. 그간 호의적인 태도로 이스라엘을 위해 주었습니다. 요셉에게 받은 은혜가 크기 때문에 가장 좋은 땅을 내주어 살게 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돌변합니다. 압제하기 시작합니다. 억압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야흐로 풍요의 시대에서 빈곤의 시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시면 창세기와 동일하게 족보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도 족보로 시작하는 거예요. 애굽으로 간 70인들, 야곱의 후손들을 소개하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는 무엇을 뜻할까요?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여전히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생명 역사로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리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과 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성실하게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의 때라 하시며 풍요를 주시기 원하시는데, 예상하지 못하는 그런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데, 우리는 고통스러운 현실에 빠져서 변해가는 상황을 보면서 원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도대체 하나님 무엇 하시냐고, 주신 약속 어떻게 하시냐고 반문할 때가 있습니다. 함께 오늘 출애굽기 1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당신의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시는지, 은혜의 소강은 어떻게 작용했는지 영적인 구원을 찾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째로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라입니다. 시대의 변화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라.
여러분, 출애굽 역사의 이 출애굽기 1장은 우리가 이제 방대한 출애굽기 40장을 다뤄야 하는데, 출애굽 역사 속에서 이 이집트의 정치 교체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민족 왕들이 세운 힉소스 왕조가 몰락을 하고요, 원주민들이 봉기해서 새로운 왕조를 세웁니다. 이른바 이집트 18왕조의 시작입니다. 지난 시간을 떠올려 보시면 요셉이 정착한 시점은요, 이 힉소스 왕조 시대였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것도, 마음 놓고 국정을 운영할 수 있었던 것도 다 이 이민족들이 권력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상황이 바뀐 거예요. 이 이민족들, 이방인들이 쫓겨나고 순수한 민족주의자들이 발흥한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이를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합니다. 1장 8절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여러분, 이 문장 안에 급변하는 국가의 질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이스라엘은 동반자에서 핍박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호의에서 혐오로, 환대에서 공포로 이들을 대하는 국가의 정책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이들은 말합니다. 보라, 이 백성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이 말은요, 당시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떻게 보고 있었는지 알려주는 말입니다. 사람 하나하나가 노동력이자 군사력이었던 시대, 이집트인들은 이스라엘을 잠재적인 위험 요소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합니다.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자, 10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건축하게 하니라. 이들이 두려워했다는 거죠. 공포스러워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괴롭히고 착취하고 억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치 권력은 언제나 두려움에 기인한다라는 겁니다. 실체가 없는 공포를 명분으로 억압을 정당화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을 세우셨을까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힉소스의 패망을 막지 않으셨을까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백성들을 고통받게 하실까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요, 우리도 사실 일제강점기라는 민족의 아픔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매우 유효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많은 이들이 아파하며 독립과 국권의 회복을 위해서 일했습니까?
여전히 첨예한 논쟁이 되어버린 것도, 아픔의 역사도 민족의 분단도 어찌 보면 이 식민시대에 기인한 잔재물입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시간을 허락하실까라는 질문이지요. 우리가요, 이 출애굽기 1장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건, 깨달을 수 있는 진리는 그럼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거예요. 비록 오늘 내 삶이 어렵지만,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이 고통의 토대 위에 구원을 준비하시더라. 백성의 정체성을 세우시더라. 고통이란 서사 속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고통이란 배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침내 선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로 바로를 통해 나를 보라입니다. 바로를 통해 나를 보라. 그럼에도 우리가 실망하는 지점이 있지요. 오늘의 현실이 너무나 버겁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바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을 어떻게 해요? 공사의 현장, 그 고통의 현장 가운데 둡니다. 출애굽기 기자는 이를 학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12절에서 14절을 보시면요, 학대를 받았더라, 엄하게 하였더라, 자비 없이 괴롭게 하였더라 라고 적습니다. 그렇다면 또 질문을 해야 합니다. 바로는 왜 이런 일을 저질렀을까? 왜 학대하였을까요? 이 사람이 나중에 산아 제한까지 하잖아요. 오늘 후반부 보시면 아들이거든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아들이 태어나거든 나일강에 던져버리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지 말아야 할 일까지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했을까? 바로도 연민 있는 사람일 텐데 어떻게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죠. 여러분, 학대에는요 두 가지 인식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는 상대를 나와 다른 전적인 타자로 인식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학대가 일어납니다. 둘째로 나의 결정과 행동이 절대적이다, 절대적인 신의 뜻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학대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역사를 생각해 보세요. 로마 제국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할 때 어떻게 생각을 했습니까? 성도를 식인 문화를 가지고 있는 사람 잡아먹는 무리로 생각을 했습니다. 왜요? 교회가 성만찬을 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떼잖아요. 그래서 오해를 한 거예요. 저 식인 무리들 다 잡아 죽여야겠다.
또한 17, 18세기에 노예회사가, 유럽의 노예회사가 아프리카 흑인들을 착취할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흑인들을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영혼 없는 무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동물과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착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대하는 거예요. 저 독일인들이 유태인들을 박해할 때도 어떻게 생각했지요? 세상에 없어져야 할 해충의 무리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너와 나는 달라. 상대를 타자화하면 편견의 대상으로 삼을 때 그간에 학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둘째, 내가 하는 모든 일을 신의 명령으로, 일종의 신명으로 여길 때 학대가 일어나죠. 그렇게 학대의 이면에 무엇이 있느냐? 개인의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바꿀 때에, 일종의 우상 숭배할 때 학대가 일어납니다. 당시에 바로는 스스로 호루스의 아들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명령은 신의 명령이 됩니다. 학대가 정당화된 것입니다. 모든 일은 신의 권능이 됩니다. 신의 업적이 된 것입니다. 사적인 이익과 욕심이 신의 뜻으로 둔갑될 때에 그곳에 학대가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 출애굽기 1장을 읽으면서 저 바로의 모습을 통해서 내 모습을 바라봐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를 사로잡은 성과주의가 있죠. 물질주의가 있죠. 효율주의가 있죠. 민족주의가 있죠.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뜻을 가장할 때, 신의 뜻이 되어버릴 때, 신이 되어서 압박할 때 인생을 짓누르는 고통이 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벗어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출애굽기는 어떤 내용입니까? 이 거짓 신들을 부수는 이야기예요. 우상을 제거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참 하나님을 계시하는 이야기가 바로 출애굽기입니다. 만약 우리 안에 바로와 같이 왜곡된 마음이 있다면, 우상 숭배가 있다면 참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해방시키시는 하나님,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참 생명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끝으로 고통 속에서도 태동하는 복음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태동하는 복음. 하지만 여러분, 바로의 억압 속에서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이스라엘을 번성케 하셨다. 12절 보시면 학대를 받을수록 번성하여졌다라고 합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바로의 억압은 어떻게 해요? 오히려 이스라엘의 번성을 가져옵니다. 비록 세상은 성도의 생명력을 꺾으려 하고 앗아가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지요? 불같은 시험 가운데에서도 번성의 은혜, 풍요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증명하는 배경이 된다. 고난은 하나님의 은혜를 증명하는 배경이 된다.
여기에는 두 명의 용감한 여인들이 있습니다. 바로 십브라와 부아와 같은 인물입니다. 이들은 히브리 산파였습니다. 세상의 명령 가운데서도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무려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사람들입니다. 이들이요, 단순히 어떤 인도적인 마음으로 감정에 의해서 그런 결정을 한 것이 아니에요. 이들은 신앙의 결단을 내린 겁니다. 17절 보시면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경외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한 거예요. 왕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저 시대의 정신과 권력보다 믿음을 우선했기 때문에 이들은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이처럼 이 산파들처럼 세상 따라가지 아니하고 사명으로 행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나에게 주신 자리가 있어요. 믿음의 자리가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신 사명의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사명 따라 행할 때에 우리도 수많은 생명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들의 행동을 통해서 수많은 모세들이 탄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생명의 운동은 이스라엘의 구원으로 확장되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1장은 억압의 역사로 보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듯 보이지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여전히 번성하게 하시고 여전히 풍성한 생명을 더하십니다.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잊혀진 민족 안에서 작은 산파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 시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 고통의 시대 가운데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 바라보시는 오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로서 하나님 붙드는, 은혜의 하나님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